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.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씨엠에스 워드프레스 설치 얼마나 걸리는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워드프레스가 정말 쉬워지고 편해지고 마음대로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변했으니까 꼭 최신 버전 설치해 보시고요. 자, 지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 한번 재보세요. 자, 첫 설치하면 언어를 고르라 나오는데 언어는 뭐 난 당연히 한국인이니까 한국어, 뭐 다른 언어 원하시면 다른 언어 설치해야 됩니다. 계속 눌러주면은 시작합니다. 데이터베이스 이름, 호스팅 회사에서 데이터베이스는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이름을 적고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의 사용자 이름 또 자기가 원하는 거 적으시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 패스워드 넣어주시고 다음 다음 칸은 그대로 두시고 제출, 설치 실행. 이게 끝이에요. 어, 사이트 제목 콤비엔컴, 사용자명 admin, 비밀번호 여기 마음대로 생성하시고 이메일 주소 ray 골뱅이 lingo 점 케이알, 실제 받을 수 있는 거 넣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워드프레스 설치. 딴따란 따딴딴 딴따라단 끝났습니다. 얼마나 걸렸죠? 여기서 로그인 누르면 페이지로 직접 로그인 됩니다. 어, 사용자 아이디와 선택한 비밀번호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꼭 해보세요. 정말 빠른 분은 일 분도 안 걸려요. 바이바이.